그래도 구십 년생이
죽인 팀 남어. 야, 야, 잘했어. 구십 년 안 해봤는데. 구십 년.
또 어디
아, 상태 상태.
승사.
진짜요?
아빠가 밀려버린 거.
전혀 안 그래 보이는데.
승사.
구십 년 넘었다고?
몰라, 몰라.
감사하고 병섭이하고 와.
덤벼! 다 덤벼.
아, 게임한다고 누가 출연해.
덤벼! 아이고, 가자.
그치. 그치, 제가
오, 강력하다. 힘이 좋아.
그래요?
다른 초보에 비해서 훨씬 빨라, 속도가.
그래요? 감사합니다.
아,
몸쪽에 오는 건 어떻게 알지? 몸쪽.
몸쪽에 누구나 그래요.
네, 몸쪽에.
몸쪽. 몸쪽은 이렇게 쳐요. 원래 이론은 그래. 나는 그런 게 안 돼, 실전에서. 이쪽으로, 이쪽으로 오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치는 거예요, 이렇게.
아, 원래?
이리 오면 이렇게, 이렇게 치고.
근데 그 발이 안 움직여, 중요한 거.
그러니까 이게, 이게, 이게 저도 안 돼. 이론은 아는데 안 돼.
아,
몸을 오는 쪽으로 붙이면 안 되고 그쪽으로 반대로 가면서 치고. 이쪽 이리 오면 빼주면서.
그러니까 이 손잡이가 너무 좁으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
음. 손목을 세게 잡으면 안 돼요. 이걸 부드럽게 잡으세요.
아,
아, 지금 뭐, 뭐 가르쳐주는 거 모르는데. 지금 가르쳐주는 거.
<laughs> 가르쳐 주는 거야.
뻥인지 진짜인지 모르는데 뭐.
이건, 이건 근데 저희 십오 년 넘었어도 지금 이게 안 돼.
예.
그냥 몸을. <laughs>
받는 거야?
이론은 아는데 안 돼.
아우, 저거 잘 쳐도 왜 땀나요? 난타도 잘 쳐준 사람 쳐야 되는구나.
아, 그래요?
잘 쳐주면 깍지가 틀려요. 땀나고.
아, 역시.
왜?
이제 뭔가 깨달았어, 도를. 그러니까 자, 잘 쳐주는 사람한테 잘해야 돼.
그런 것 같아요.
밥도 사주고 커피도 사주고 잘해야 돼.
그래야 돼?
그러니까 우리 그, 그, 우리 전전 회장님은 팬들을 달고 다니잖아.
네, 진짜
팬들을 달고 다녀.
맞아요.
예. 잘, 잘 치려면 줄을 서야 돼, 줄을. 특히 여기 완수 오빠 같은 분한테 줄 서면 큰일 나.
큰일 나, 아이고.
사고 쳐, 대형 사고. 다 이기니까 대형 사고 친다니까. 아, 아이고, 오늘은 힘이 딸리네.
얼마 안 하셨잖아. 아, 저기 남자분들하고? 남자분 확실히 경기가 장난 아니네.
세 세트 했는데.
힘이 엄청 세.
버림당했어요?
아니, 나 요즘 발목이 지금 안 좋아가지고.
아.
치리는 낫질 않네.
쉬어야 돼.
난타도 재밌네. 아우. 난타도 남자. 지치니까.
아우, 아우, 더워.
아, 너무 덥네.
저 끝에 에어컨을 틀어야 돼.
어.
직업이 뭐세요? 장사하세요?
한가닥이요.
아, 이교대?
아니, 오후에 출근이에요.
힘드시겠다. 그럼 몇 시에 와요? 열두 시?
아니요, 그렇게 오후에 끝나요.
괜찮네. <laughs> 대부분 이교대면 막 그 다음 새벽 그러는데. 그래서 오전에 시간이 계시는구나.
네, 그래서 항상
아, 내가 어디서 많이 본 얼굴 같아서. 어디 성당 같은 데 다니세요?
교회, 교회.
교회?
산돌교회 다녀요, 산돌.
아니, 얼굴이 너무 나, 길거리에서 많이 봤나 봐.
저 어때야? 어떻게 길거리에서 봤다고 그래요?
아, 같은 동네니까, 동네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걸어다니면서 봤겠지.
<laughs> 동네 바로, 바로 옆에 이렇게 동진 아파트 있잖아요.
그러니까, 동신이구나.
어디,
그러니까.
예, 예.
어디, 어디 동네인데?
아니, 내수면 근처 못 가서. 얼굴이 흔한 얼굴인가 아니면 좀 많이 본 얼굴 같아서.
아, 흔한 얼굴이죠.
<laughs>
동네끼리 만나서
<laughs>
동네 주민이야.
좋겠네.
동네 주민 은근히 많네. 어. 지금 화살촉 보내는 애가 우습잠에 우습 다섯 시 아가씨를 보내는 게 화살촉 보내는 엄마들이.
음. 아, 진짜요?
예.
어, 화산초, 화산초 모임 한번 해야겠다.
화살촉 근처니까 다. <laughs>
<laughs> 꼬꼬마 분식에서 한번 먹어야겠는데.
그쵸, 거기 맞아. 애들 진짜 인기 많은데.
아, 저희 아들도 맨날 <laughs> 꼬꼬마 분식 가고.
어, 맨날 들었어요, 들었어.
거기 진짜 제가 먹어도 맛있더라고요, 그냥.
아니, 우리 애들 지금 삼 학년인데 일 학년 때는 좀 쌌는데 계속 올라가, 지금. 애들이 돈이 많은가 봐.
원래 일 학년은 돈 갖고 다니지 말라고 하는데.
예, 맞아요. 저희도 안 줘요.
그거 그거예요. 우리 애들 애들이 이게 뺏는 것보다는 사달라고 뭐.
예, 맞아요, 맞아요. 그냥 좀 달라고 그런다고.
지금 일 학년 준대요. 지금 일 학년 지금 일 학년 중에 한 명이 돈 달라고 하는 애가 있대.
예. 아, 이 학년 중에요?
예, 지금 한, 한 번 모르지 약간.
그래요? 누구, 누구래요? 그럼 거기 교육을 시켜야지, 그러면.
그러니까 한 그냥 경고를 해가지고 조금 달라졌긴 했지.
그러니까. 좀 사줘라, 그러잖아, 그냥.
근데 지금 밑으로 갈수록 애들이 뭐라 해야 되지? 좀 세요 애들이. 이게 좀 순진한 그런 애들이 아닌 것 같아. 밑으로 내려갈수록 지금 내년에 지금 우리 애기 입학하는데 걱정이야. <laughs>
<laughs>
너 밑으로.
아니 밑으로 갈수록 애들이 엄마도 좀 세고 아우 이렇게 엄마들이 세, 세대요 지금.
그냥 저희는 얻어먹지도 말고 사주지도 말라고 했어요, 그냥.
응. 그러니까 친한 친구들한테 내가 한 번 사면 다음에 네가 사자 그게 그게 되는데 그냥 그냥 무조건 멈춰서 사달라는
맞아요.
왕수 씨는
거.
맞아.
칠사라면서 운동화 벗어요?
근데 그게 또 한 번 사고 그게 또 잘 안 돼요. 또 사는 애들만 계속 사고 보니까 돈이 돈을 안 주는 집은 계속 안 주니까.
너무 잘해서 그래. 너무 잘해서.
그래서 그냥
근데 우리 애들은 어렸을 때 일 학년 때 돈 안 주고 그렇게 하더라고.
어,
엄마 내가 얻어먹어가니까 내 친구 누가 사줘야 된다고 하더라고.
아, 그때는 괜찮죠.
그래서 그때는 내가 오백 원이나 천 원 내가 줘.
예.
그래갖고 근데 너무 안 주니까 그래갖고 이 학년 때 이 학년 때 그랬대. 일주일에 이천 원을 줬어요.
네.
아니, 저녁에 너무 많이 쳐가지고.
너무 많이 줬다 생각했는데 안 줄 수가 없어, 안 줄 수가.
맞아요. 그럴 수 있죠. 예. 맞아요.
지금 올랐어요.
저녁에는.
오천. <laughs> 근데 그 대신
물값이 올랐으니까.
그나저나 체력이 좋아요.
주말에 병원 가면 그, 그 돈으로 해라.
체력이.
사천 원이나 줘요.
음, 엄마들 거기다가 돈 맡긴다면서요.
쿠폰.
쿠폰으로. 그러니까 쿠폰식에다가, 어,
쿠폰으로도 하고 쿠폰으로도 그 엄마가 사가지고 애기한테 그냥 그걸로 주던가 이게 엄마가 적도 적을 수도 있고.
정부에 적던데?
근데 그건 아닌 것 같아.
어, 그니까.
애들이 적으면 뭐가 문제냐면 막 사 먹어.
네.
막 사 먹으니까 엄마가 적으라고 했다고 막 사 먹어.
아, 아, 그쪽에서 뭐 팔면 좋으니까 뭐 막 꺼내먹고.
그치치. 네. 그러니까 엄마가 만약에 뭐 사 먹으라고 했다고 하면 막 적어. 그러면 어떤 애들은 친구 것까지 막 사가지고 막 적어.
음, 그니까요. 그니까, 근다, 그니까, 그러더라고요.
그거는 내가 봤을 때는 그건 아닌 것 같아.
친구 거까지 그냥 여기 적으면 되니까 엄마가 계산할 거야.
그렇지. 그리고 어떤 애들은 전화, 아, 전화 안 받아?
여긴데? 여긴데?
어, 애- 그러니까 에코 에코 에코.
여긴데? 어.
그래서 또 그리고 어떤 엄마 어떤 애들은 또 이렇게 해갖고 그걸 이용, 그러니까 본인은 모르는데 옆에서 엄마 이거 저거 너 적으면 되잖아 하고 또 그 이용하는 애들이 있어.
아, 음, 빠르네.
저렇게 또 머리가 빨리 도는 애들이 있어. 그래서 엄마들이 그래도 이게 일 학년 때는 뭣도 모르니까 많이 따라다니긴 하는 거야.
근데 그런 금전적인 거는 처음에 교육을 잘 시켜야 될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일 학년 때는 내가 많이 데리고 가니까 그때 그냥 내가 사줘.
음.
왜냐면 이게 근데 조금 조금 그 다음에 이제 덜 가면.